안녕하십니까 여러분, SUNGOL입니다. 유튜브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영상을 많이 모으고 있으니까 그 수입 그 메일이 풀리면 제가 열심히 올리겠습니다. 유튜브들 결심해서 저도 가는 데까지 가봐야 되겠어요. 오늘은 결핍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그 미국의 PNAS라고 하는, 한국말로 미국 국립과학원 회보라는 곳에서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학술지래요. 거기서 이제 2011년도에 발표된 논문이 있는데, 절제력이란 게 인간에게 미치는, 삶에 미치는 어떤 절제력이란 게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해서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미국 듀크 대학교라는 곳에서 심리학과, 신경과학과 교수님들이 이제 모이셔서 무려 30년 동안 연구를 하셨대요. 근데 어떤 사람을 대상으로 했냐면 뉴질랜드에 있는 사람 아이들 1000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답니다. 근데 왜 뉴질랜드로 했냐면 뉴질랜드가 전 세계 중에서 가장 삶의 그런 환경이나 지식 수준이 제일 그 편차가 적대요, 뉴질랜드가. 그래서 뉴질랜드 사람 1000명을 뽑아서 이제 연구를 한 거죠. 근데 그 연구 결과는 30년 동안 한 거예요. 아이들부터 자랄 때까지, 어른이 될 때까지. 그래서 그 결핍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가져올까에 대해서 연구를 30년 동안 한 결과가, 결핍이 가져오는 결과는 우리의 욕심을 절제시키고 그것이 결과적으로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데 유용하다라는 결과가 나왔대요. 결핍이라는 것이. 또 이런 통계가 이제 나온 거예요. 절제력이 강한 아이보다 절제력이 약한 아이가 나중에 커서 육체 건강이 2.7배 안 좋아졌대요. 그리고 절제력이 강한 아이가 절제력이 약한 아이보다 약물 중독이나 범죄를 저지를 확률이 3.3배가 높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절제력이 또 강한 아이가 절제력이 약한 아이보다 성장하고 나서 저소득층이 될 확률이 3.2배나 높았대요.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걸 수도 있죠. 우리가 원튼 원치 않던 우리 삶의 결핍이나 궁핍함들이, 그것들이 결과적으로 우리한테 절제를 만들어줬고, 그것들이 결과적으로 삶에서 우리 질을 윤택하게 만들어줬다는 그런 결과예요. 근데 우리가 그동안 살면서 우리는 사람들은, 인간들은 삶의 질이 영향을 주는, 우리 삶의 질에 영향을 주는 것이 우리의 삶의 환경과 그리고 우리가 배운 지식, 지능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뭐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어떤 부모에서 자랐고 살면서 어떤 가정 환경, 어떤 우리가 배우는 환경, 어떤 친구들을 만났고 어떤 어른들을 만났고, 이거를 통해서 우리의 환경이 우리의 그 어렸을 때 모습을 많이 만들어주고, 또 우리가 어떻게 공부했냐, 어느 환경에서 공부했냐에 따라서 그것들이 우리의 삶의 질을 어느 정도 만들어주는 거는 맞습니다. 근데 거기에 하나가 더 이제 추가된 거죠. 뭐냐면 욕심에 대한 절제력, 그러니까 결핍함, 절제력이 우리의 삶에 윤택하게 만드는 거에 질에 대해서 이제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물론 때론 결핍과 궁핍함계 어려움들이 그 상황이 결과적으로는 우리에게 이익을 주니까 그것들 일부러 찾아라. 찾아서 <laughs> 결핍을 만들어라. 결핍은 좋은 거야. 그렇게 말하기는 좀 애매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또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결핍을 당하고 막 어려운 상황이 있는 입장에서 그 사람한테 야, 결핍과 어려움은 너한테 결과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행복하게 받아들여 이렇게 말하면 당사자들은 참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것보다 이제 우리 삶에 원치 않게 어려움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고, 뭐 인간관계에서 오는 어려움도 있고, 가정 문제, 또 부모로부터 또 뭐 친척들로부터 오는 그런 아픔들도 있고, 하여튼 우리 삶을 통해서 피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들이 궁핍이 올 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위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이 상황을 통해서 내 삶의 질이 높아지겠구나. 이런 시간을 통해서, 이런 인내와 연단을 통해서 내 삶이 더 견고해지고 어려움이 올 때 더 단단해지겠구나 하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결론은요, 우리 삶에 대한 결핍과 궁핍, 어려움들이 욕심의 절제력을 향상시켜서 결과적으로 우리의 삶의 질을 높게 만든다는 거. 반대로 생각해보면 풍요로움이 우리 삶의 행복의 절대적인 결정적인 요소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풍요가 반드시 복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앞으로 살아가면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어떻게든 뭔가 이뤄내려고, 더 많이 가지려고, 어떻게든 막 움켜쥐려고, 막 그렇게 가지려고 욕심 부리지 말고, 그렇게 아둥바둥 살지 말고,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고, 때로는 살면서 우리 의지와 상관없이 또 예고 없이 찾아오는 그런 어려움들, 부족한 결핍들이 이제껏 내가 알고 있던 관점으로 바라보지 말고, 그러니까 그 관점이라 하면 결핍은 무조건 나쁜 거고 어려운 거고 란 바라보지 말고, 그것이 내가 절제하게 되고 나를 성장시키고 내 성품과 마음을 더 견고하게 만들고 결과적으로 우리 삶의 질을 높여서 행복한 삶을 만들어 나간다는 하나의 요소라고 생각하시고 건강하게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안녕.